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올해 오십오 세인 김영숙 씨의 사연입니다. 혹시 결혼하신 지 이십 년, 삼십 년 넘으신 분들이라면 아마 이 이야기가 남의 일 같지 않으실 거예요. 영숙 씨는 서울 강서구 한 아파트에서 남편 철민 씨와 삼십일 년째 살고 있습니다. 두 자녀는 모두 결혼해서 독립했고 이제 부부 둘만 남았죠. 겉으로 보기엔 평범한 중년 부부지만 영숙 씨에게는 하루하루가 참 힘들었다고 하네요. 왜 그랬을까요? 함께 들어보시죠. 영숙 씨의 하루는 언제나 똑같습니다. 아침 여섯 시 삼십 분에 일어나서 계란 후라이 하나, 김치찌개, 김 몇 장을 상에 올려놓죠. 철민 씨는 신문을 펼쳐들고 묵묵히 밥을 먹습니다. 영숙 씨가 오늘 비 온다는 얘기를 해도 응 한마디, 김치 떨어져 간다고 해도 알아서 해라는 대답뿐이었어요. 대화라고 할 수 있을까요? 철민 씨는 신문에서 눈을 떼지 않습니다. 삼십 분 후 다녀와라는 말 한마디 남기고 현관문이 닫힙니다. 혹시 이런 아침 풍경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영숙 씨는 동네 대형마트에서 계산원으로 일합니다. 하루 일곱 시간 서서 안녕하세요. 봉투 필요하세요? 같은 말을 반복하죠. 어느 날 단골 손님이 남편과 어떻게 지내느냐고 물었답니다. 순간 할 말이 없더래요. 잘 지낸다고 해야 할까요? 아니라고 해야 할까요? 그럭저럭 살죠, 뭐. 그럭저럭 영숙 씨 입에서 자주 나오는 말이었습니다. 그럭저럭 산다. 이게 삼십일 년 결혼 생활의 현주소였죠. 사실 영숙 씨 부부는 오 년 전부터 각방을 쓰고 있었습니다. 처음엔 철민 씨의 코골이 때문이었어요. 철민 씨가 코 고는 소리 때문에 잠을 못 자겠다고 하니까 그럼 영숙 씨가 안방 쓰고 자신은 작은 방에서 자겠다고 했대요. 그렇게 시작된 각방살이 처음엔 일시적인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느새 고착화되어 버렸습니다. 이제는 서로 상대방 방에 들어가는 것조차 어색해졌어요. 한 달에 한 번 고등학교 동창들과 만나는 모임이 있습니다. 다들 비슷한 나이, 비슷한 처지이지만 이야기는 천차만별이죠. 어떤 친구는 남편이 갑자기 꽃을 사다 줬다며 신기해하고 또 다른 친구는 결혼기념일을 까먹는 남편 얘기를 하고 어떤 친구는 부부싸움이라도 한다며 부러워했어요. 그런데 또 다른 친구는 자기 집은 아예 대화가 없다고 하더래요. 영숙 씨는 늘 듣기만 했습니다. 자신의 이야기를 꺼내기엔 너무 민망했거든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모임에서 조용히 있기만 하신 적 있나요? 저녁 여덟 시, 철민 씨는 어김없이 거실 소파에 누워 티비를 봅니다. 트로트 가요, 프로그램이나 골프 중계 채널권은 언제나 철민 씨에게 있었죠. 영숙 씨는 설거지를 하고 빨래를 널고 내일 입을 옷을 준비합니다. 모든 집안일이 끝나면 열 시 각자의 방으로 들어가서 하루가 끝나죠. 침대에 누우면 옆집에서 들려오는 부부의 대화 소리, 아래층에서 들려오는 웃음소리가 더욱 크게 들렸습니다. 우리도 저렇게 살았던 때가 있었는데 젊은 시절이 떠올랐어요. 연애할 때, 신혼 때, 그때는 정말 행복했는데 언제부터 이렇게 된 걸까요? 어느 화요일 오후, 영숙 씨는 평소처럼 동네 도서관에 갔습니다. 쉬는 날이라 요리책이나 건강 관련 서적을 보러 가는 게 유일한 취미였거든요. 그런데 그날 심리학 코너에서 이상한 제목의 책을 발견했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결혼 생활을 가질 수 있습니다. 처음엔 그냥 지나치려 했어요. 이 나이에 무슨 하면서요. 그런데 자꾸 그 책이 눈에 밟히더래요. 결국 꺼내서 읽어봤습니다. 책 내용은 충격적이었어요. 마치 영숙 씨 부부의 이야기를 써놓은 것 같았거든요. 책에는 대화가 없는 부부, 각방을 쓰는 부부, 스킨십이 사라진 부부, 이 모든 것들은 바꿀 수 있다고 쓰여 있었어요. 그날 밤, 영숙 씨는 용기를 냈습니다. 철민 씨가 거실에서 티비를 보고 있을 때 옆에 조심스럽게 앉았어요. 여보, 우리 요즘 대화가 없는 것 같지 않아요? 철민 씨는 대화는 매일 한다며 밥 먹었냐, 어디 가냐 하는 게 대화 아니냐고 했어요. 여전히 티비에서 눈을 떼지 않았습니다. 그런 게 아니라 진짜 대화 말이에요. 서로 마음속 이야기. 갑자기 무슨 소리야? 우리 삼십일 년을 이렇게 살았는데 뭐가 문제야? 영숙 씨는 더 이상 말할 수 없었습니다. 체념 섞인 한숨만 나왔죠. 그 책에는 강원도 평창에 있는 새봄 부부상담센터가 소개되어 있었습니다. 이상담 박사라는 분이 운영하는 일주일 집중 부부상담 프로그램이었죠. 상담비는 이백만 원, 영숙 씨에게는 큰 돈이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마음이 끌렸어요. 마지막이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이번이 마지막 기회야, 안 되면 정말 이대로 살아야지. 영숙 씨는 몰래 개인연금을 해약했습니다. 십 년 넣은 돈이었는데 중도해약으로 손해를 보고 빼냈어요. 친구들한테도 자식들한테도 말할 수 없는 일이었죠. 그리고 상담센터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새봄 부부상담센터에 일주일 프로그램을 신청하고 싶다고 했어요. 전화를 끊고 나니 심장이 쿵쾅거렸어요. 정말 할 수 있을까?
철민 씨가 같이 가줄까? 저녁을 먹고 있던 철민 씨에게 영숙 씨가 말했습니다. 여보, 다음 주에 여행 가요, 여행? 갑자기 왜? 강원도 평창에 좋은 펜션이 있다고 해서 우리 결혼기념일도 다가오고, 사실 결혼기념일은 아직 삼 개월이나 남아있었어요. 하지만 다른 핑계가 떠오르지 않았죠. 철민 씨는 집에서 쉬는 게 낫지 뭐하러 돈 들여서 가냐고 했어요. 영숙 씨가 이미 예약했다고 하니까 나한테 말도 없이 뭘 했냐고 버럭 소리를 질렀습니다. 취소해 돈 아까워서라도 당신이 안 가면 나 혼자 갈 거예요. 영숙 씨 자신도 놀랄 정도로 단호한 목소리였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삼십일 년 만에 처음으로 남편에게 대든 영숙 씨의 마음 이해가 가시나요? 결국 철민 씨는 마지못해 따라 나섰습니다. 차 안에서 두 시간 반 동안 거의 말이 없었어요. 철민 씨는 운전에만 집중하고 영숙 씨는 창밖 풍경을 바라보며 후회했습니다. 내가 너무 성급했나? 괜히 이러지 말걸. 서울에서 평창까지 가는 길이 참 멀게 느껴졌어요. 산골 깊숙한 곳에 있는 펜션이었거든요. 철민 씨는 이런 산골에 뭐가 있냐며 불평을 시작했습니다. 펜션은 생각보다 아담하고 예뻤습니다. 통나무집 스타일의 앞마당에는 야생화들이 가득했어요. 이상담 박사는 사십 대 중반의 온화한 인상이었습니다. 멀리서 왔다며 따뜻하게 맞아주었어요. 철민 씨가 의심스러운 눈으로 여기가 뭐 하는 곳이냐고 물었을 때 박사는 부부관계 회복을 도와드리는 상담센터라고 설명했어요. 상담센터라고요? 철민 씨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작은 상담실에는 편안한 소파가 놓여 있었습니다. 박사는 차근차근 질문하기 시작했어요. 언제 결혼했는지, 요즘 결혼 생활은 어떤지. 영숙 씨가 천구백구십삼 년에 결혼했다고 대답하자 삼십일 년이면 정말 오래 사셨다며 감탄했어요. 우리는 문제 없어요. 철민 씨가 즉답했습니다. 삼십일 년을 함께 살았는데 무슨 문제가 있겠어요? 박사가 영숙 씨에게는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었어요. 영숙 씨는 한참을 망설였어요. 그러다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저희 요즘 대화가 별로 없어요. 그리고 각방을 쓴 지도 오 년 됐고요. 각방을 쓴다고 문제가 되나요?
푹 자려면 그게 낫죠. 철민 씨가 끼어들었습니다. 상담사가 신체적 접촉이나 포옹, 키스 같은 것들은 어떠냐고 물었어요. 철민 씨는 이런 걸 남한테 말해야 하냐며 불편해했습니다. 박사가 좀 더 직접적으로 언제 마지막으로 스킨십을 했냐고 물었어요. 철민 씨는 선뜻 대답하지 못했어. 그런데 부부관계는 언제 마지막으로 가졌냐는 질문에 정적이 흘렀습니다. 영숙 씨의 얼굴이 빨개졌고 철민 씨는 화가 난 듯 보였어요. 철민 씨는 그런 건 개인적인 문제 아니냐고 했어요. 영숙 씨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오 년 아니, 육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이런 질문들 받아본 적 있으신가요? 박사가 오늘 밤에는 한 침대에서 자되 그냥 껴안고 자기만 하라고 했어요. 한 침대에서요? 영숙 씨가 놀랐어요. 다른 건 할 필요 없고 그냥 서로 안고 자면 된다고 했어요. 대화도 필요 없고 터치도 그 정도만 하면 된다고요. 철민 씨는 펄펄 뛰었습니다. 이게 무슨 치료예요? 부부간의 사생활까지 간섭하다니. 이런 식으로 할 거면 우리 그냥 갈게요. 영숙 씨도 당황했지만 이왕 온 김에 해보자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날 밤 두 사람은 정말 어색했습니다. 침대 양 끝에 누워서 서로 등을 돌리고 있었어요. 철민 씨가 이 상담이라는 사람이 미쳤나 보다고 중얼거렸어요. 영숙 씨는 그냥 해보자며 이왕 온 김에 해보자고 했어요. 한 시간 정도 지났을까요? 영숙 씨가 조심스럽게 철민 씨 쪽으로 몸을 돌렸어요. 그리고 살짝 팔을 뻗어 철민 씨의 등에 손을 올렸습니다. 철민 씨의 몸이 잠깐 굳어졌지만 밀어내지는 않았어요. 여보, 고마워요. 여기까지 따라와줘서. 대답 대신 철민 씨가 영숙 씨의 손을 가볍게 잡았습니다. 육 년 만에 처음이었어요. 다음 날 아침 영숙 씨가 먼저 깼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철민 씨의 팔이 자신의 어깨를 감싸고 있는 거예요. 잠든 철민 씨의 얼굴을 보니 젊은 시절이 떠올랐습니다. 연애할 때, 신혼 때 이런 느낌이었는데 철민 씨도 깼어요. 서로 눈이 마주쳤는데 어색해서 아무 말도 못했죠. 좀 괜찮았네. 철민 씨가 어색하게 말했습니다. 영숙 씨는 육 년 만에 처음으로 행복한 아침을 맞았어요. 다음 날 상담에서 박사는 더 구체적인 질문들을 했습니다.
두 분의 성적 욕구는 어떤지, 서로 다른 점이 있는지. 철민 씨가 불편해했지만 어제 밤의 경험 때문인지 조금은 마음을 열었어요. 저는 좀 더 자유로운 걸 원해요. 그런데 아내는 너무 보수적이라서 저는 그냥 사랑이 바탕이 된 관계를 원해요. 영숙 씨가 말했습니다. 기계적인 게 아니라 마음이 통하는. 박사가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맞춰가면 되는 거 아니냐며 오늘 밤에는 서로 만져주되 성관계는 하지 말고 그냥 애무만 해보라고 했어요. 이번엔 영숙 씨도 부끄러웠어요. 하지만 어제의 경험이 나쁘지 않았으니까 해볼 만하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날 밤 영숙 씨가 먼저 시도했습니다. 철민 씨의 등을 조심스럽게 만졌어요. 뭐 하는 거야? 철민 씨가 어색해했습니다. 상담사가 하라고 했잖아요. 철민 씨는 이상하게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하라고 했어요. 하지만 영숙 씨도 육 년 만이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래요. 어색하게 만지니까 철민 씨가 더 불편해했어요. 아, 이거 정말 이상해 못하겠어. 철민 씨가 벌떡 일어나서 거실로 나가버렸습니다. 영숙 씨는 혼자 침대에 남겨졌어요. 그날 밤 영숙 씨는 울었습니다. 역시 안 되는구나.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좋은 의도로 시작했지만 결과가 좋지 않았던. 다음 날 상담에서 철민 씨가 화를 냈습니다. 이게 무슨 치료예요? 멀쩡한 부부를 이상하게 만들고 있잖아요. 박사가 차분히 어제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물었어요. 당신 때문에 우리가 더 이상해졌어요. 삼십일 년을 평범하게 살았는데 왜 자꾸 이상한 걸 시키냐고요. 영숙 씨도 참았던 게 터졌어요. 평범하게요? 당신은 그게 평범한 거예요? 대화도 없고 스킨십도 없고 그냥 한 집에 사는 남남 같은 게 평범한 거예요. 그럼 뭐 어떻게 하자는 거야? 저는 저는 당신이 나를 사랑하는 여자로 봐줬으면 좋겠어요. 그냥 집안일 하는 사람이 아니라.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당신은 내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무엇을 원하는지, 뭐가 힘든지 한 번도 물어본 적이 없어요. 나는 당신한테 그냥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사람인가 봐요. 그날 오후 두 사람은 따로 시간을 보냈습니다. 영숙 씨는 펜션 근처 카페에서 혼자 커피를 마시며 생각에 잠겼어요. 내가 너무 무리했나?
괜히 이런 걸 시작했나? 철민 씨는 펜션 뒤쪽 산책로를 혼자 걸었습니다. 영숙 씨의 눈물이 자꾸 떠올랐어요. 내가 정말 그렇게 무관심했나? 삼십일 년을 잘못 산 건가? 그날 저녁 철민 씨가 먼저 영숙 씨에게 다가왔습니다. 오늘 미안했어. 저도 너무 감정적이었어요. 영수가 오랜만에 듣는 이름이었어요. 나 정말 몰랐어. 내가 그렇게 생각하는 줄. 여보도 힘들었죠. 맨날 잔소리나 하는 아내 아니야. 너는 너는 잘했어. 삼십일 년 동안 고생만 했지. 그날 밤 두 사람은 오랜만에 진짜 대화를 했습니다. 자식들 이야기, 젊은 시절 이야기, 서로의 꿈과 바람들. 다음 날 상담에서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박사가 어제 많은 이야기를 나누셨나 보다며 웃었어요. 선생님, 저희가 너무 무관심했네요. 철민 씨가 말했어요. 삼십일 년을 함께 살면서 정작 서로에 대해 모르는 게 너무 많았어요. 박사가 철민 씨에게 영숙 씨에게 어떤 남편이 되고 싶냐고 물었어요. 저는 아내가 웃을 수 있는 남편이 되고 싶어요. 요즘 영숙이가 웃는 걸 본 게 언제인지 기억이 안 나거든요. 영숙 씨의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박사가 영숙 씨에게도 물었어요. 저는 그냥 당신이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라고 느꼈으면 좋겠어요. 지금은 그냥 집 관리해주는 사람 같아서. 박사가 구체적인 방법들을 제시했습니다. 매일 삼십 분씩 산책하면서 대화하되 휴대폰은 없이 하라고 했어요. 서로에게 고마운 일이 있으면 그날그날 표현하고 일주일에 한 번은 데이트를 젊었을 때처럼 하라고 했어요. 데이트요? 영숙 씨가 놀랐어요. 영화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 연인처럼 지내보라고 했대요. 그날 저녁 철민 씨가 영숙 씨에게 제안했습니다. 영숙아, 우리 펜션 근처 맛집 가볼까? 평창 한우로 유명하다던데. 삼십일 년 만에 처음으로 철민 씨가 먼저 데이트를 제안한 거예요. 작은 한정식집이었는데 분위기가 정말 좋았어요. 촛불 켜진 테이블에서 마주 앉으니 신혼 때 생각이 났습니다. 철민 씨가 신혼여행 때 얘기를 꺼냈어요. 제주도에서 흑돼지 먹었던 거 기억나느냐고 했죠. 영숙 씨가 그때 배탈 났었을 때 철민 씨가 등을 계속 문질러줬었던 얘기를 했어요. 그때 다정했던 철민 씨가 떠올랐어요. 언제부터 그런 모습이 사라진 걸까요? 여보, 우리 언제부터 이렇게 됐을까요?
모르겠어. 애들 키우느라, 돈 벌느라 어느 순간 이렇게 됐네. 그날 밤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자연스럽게 스킨십이 이어졌어요. 어색하지도 않고 억지스럽지도 않게 육 년 만에 처음으로 진짜 부부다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영숙 씨는 오랜만에 행복한 얼굴로 깼어요. 좋은 꿈 꿨어? 철민 씨가 물었습니다. 꿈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도 이런 기분 느껴보신 적 있나요? 오랜만에 찾은 설렘과 행복, 일주일 프로그램의 마지막 날이었어요. 박사가 많이 달라지셨다며 웃었어요. 선생님 덕분이에요. 영숙 씨가 말했어요. 박사는 저희가 해낸 거라며 자신은 방법만 알려드렸을 뿐이라고 했어요. 집에 가서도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철민 씨가 걱정스럽게 물었어요. 박사가 말하기를 일상으로 돌아가면 다시 옛날로 돌아갈 수도 있지만 지금 느낀 이 감정을 기억하고 계속 노력하라고 했답니다. 일주일 후 서울에 돌아왔을 때 모든 게 예전 같았어요. 강서구 아파트, 똑같은 주방, 똑같은 거실. 처음 며칠은 괜찮았어요. 철민 씨도 대화를 하려고 노력했고 영숙 씨도 기분이 좋았죠. 하지만 일주일, 한 달이 지나면서 서서히 원래대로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철민 씨는 다시 회계사무소에 나가고 영숙 씨는 마트에 나가고 퇴근하면 피곤해서 대화할 기력도 없었어요. 철민 씨가 오늘 회사에서 어땠냐고 말을 시작해도 응, 그래 하는 대답뿐이었죠. 데이트 약속도 자꾸 미뤄졌어요. 이번 주말에 영화 볼까 하면 철민 씨가 이번 주는 골프 약속이 있다고 했어요. 영숙 씨는 더 절망스러웠어요. 한 번 맛본 행복이 있으니까 현실이 더 힘들어진 거죠. 역시 안 되는구나. 일주일은 너무 짧았어. 평창에서의 일주일이 꿈만 같았어요. 진짜 우리가 저렇게 할 수 있었나 싶을 정도로. 마트 동료 순이가 요즘 왜 이러냐며 기분이 안 좋아 보인다고 했어요. 영숙 씨는 혼자 살고 싶다고 털어놨어요. 순이가 갑자기 웬 소리냐고 물으니 남편이랑 정말 안 되는 것 같다며 차라리 혼자 사는 게 나을 것 같다고 했답니다. 순이가 삼십일 년이나 살았는데 왜 그러냐고 하니까 영숙 씨는 삼십일 년을 살았으니까 더 확실한 거라며 우린 안 맞는다고 했어요. 영숙 씨는 결정했어요. 잠시 집을 떠나자고. 여보, 나 며칠 나가서 있을게요. 어디?
순이가 고양이 봐달라고 해서 일주일 정도만. 사실 핑계였어요. 정말 생각을 정리하고 싶었거든요. 집을 떠나기 전날 밤, 영숙 씨는 짐을 쌌어요. 많지 않았어요. 옷 몇 벌, 화장품 조금. 그런데 새벽 두 시쯤 철민 씨 방에서 불이 켜졌어요. 철민 씨가 영숙 씨 방문을 두드리더니 들어가도 되냐고 물었어요. 육 년 만에 처음으로 철민 씨가 영숙 씨 방에 들어온 거예요. 왜 안 자요? 너 정말 나가는 거야. 영숙아. 미안해. 철민 씨가 침대에 앉더니 영숙 씨의 손을 잡았어요. 나 노력할게, 진짜로. 여보, 평창에서 좋았잖아. 우리 나도 그때가 좋았어. 진짜로. 그날 밤 두 사람은 육 년 만에 처음으로 진심으로 사랑을 나눴어요. 평창에서와는 또 다른 더 깊은 사랑이었죠. 그 다음 날부터 정말 달라졌어요. 철민 씨는 출근하기 전에 영숙 씨에게 진짜 키스를 했어요. 볼에 대충 갖다 대는 게 아니라 입술에 하는 진짜 키스요. 다녀와요. 여보, 나도 사랑해. 삼십일 년 만에 처음 들어본 말이었어요. 철민 씨는 퇴근길에 꽃을 사와서 영숙 씨에게 줬어요. 주말에는 꼭 데이트를 했어요. 영화도 보고 전시회도 가고 맛집도 찾아다녔죠. 매일 삼십 분씩 동네를 산책하며 대화를 하는 것도 빼먹지 않았어요. 영숙 씨도 달라졌어요. 예쁜 옷을 사서 입기 시작했거든요. 오랜만에 자신을 가꾸는 재미를 느꼈죠. 동창 모임에서 친구들이 영숙이가 왜 이렇게 예뻐졌냐고 물었어요. 영숙 씨는 별거 아니라며 그냥 기분이 좋아서라고 했어요. 친구들이 남편분이랑 뭔 일 있냐고 하니까 응, 좀 달라졌다고 했답니다. 이제 영숙 씨도 친구들 앞에서 자랑할 이야기가 생겼어요. 명절에 만난 자녀들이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된 거냐며 손잡고 다니고 아빠가 엄마 허리도 감싸고 다닌다며 신기해했어요. 원래 이랬어. 영숙 씨가 웃으며 말했어요. 실제로 젊었을 때는 원래 그랬거든요. 다시 찾은 것뿐이었어요. 결혼 삼십이 주년을 맞아 영숙 씨와 철민 씨는 특별한 결정을 했어요. 리마인드 웨딩을 하기로 한 거죠. 장소는 제주도 해변가. 영숙 씨가 언젠가 해보고 싶다고 했던 소원이었어요. 그날 리마인드 웨딩에는 특별한 하객이 있었어요. 바로 이상담 박사님이었죠.
평창에서 만난 은인이니까요. 두 자녀와 며느리, 사위, 그리고 손자 손녀들도 모두 왔어요. 하얀 드레스를 입은 영숙 씨와 턱시도를 입은 철민 씨가 바다를 배경으로 다시 한번 결혼 서약을 했어요. 삼십이 년 전에도 약속했지만 다시 한번 약속할게. 죽을 때까지 너만 사랑할게. 나도, 나도 여보만 사랑할게요. 피로연에서 영숙 씨가 마이크를 잡았어요. 영숙 씨는 저희 부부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삼십일 년을 함께 살면서 서로를 포기할 뻔했지만 마지막에 용기를 냈다고 말했어요. 여보, 당신과 함께할 시간이 부족한 게 내 유일한 아쉬움이야. 박수가 터져 나왔어요. 영숙 씨와 철민 씨는 손을 맞잡고 바다를 바라봤어요. 앞으로 함께할 시간들을 생각하며. 시청자 여러분, 영숙 씨 부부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삼십일 년 결혼생활 긴 시간이죠. 그 시간 동안 서로에 대한 관심을 잃고, 대화를 잃고, 사랑을 잃어버리기 쉬워요. 하지만 영숙 씨의 용기가 모든 걸 바꿨어요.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도전한 그 용기가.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고민이 있으시다면 영숙 씨처럼 한번 용기를 내보세요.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사랑은 나이가 없으니까요. 오십 대든 육십 대든 새로운 시작은 언제나 가능하니까요. 오늘 집에 가셔서 남편분께, 부인분께 사랑한다고 한번 말해보세요. 어색하더라도, 부끄럽더라도 그 한마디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바꿀 수도 있으니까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